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원회를 다녀왔습니다. 명절 끝나고 처음 휴일이라서 제가 저에게 자그마한 선물을 하고 싶어서 꽃집에를 다녀왔습니다. 하나하나 한번 볼게요. 이 아이 사계국화. 이게 월동도 잘 되고 이쁘더라고요. 키우는 거 보니까. 그래서 사계국화도 하나 데리고 오고, 이 아이 주황색 꽃이 피는 레위시아도 하나 데리고 오고요. 그리고 세상에서 제일 꽃이 작다는 찔레장미. 얘가 묵둥이라네요. 얘도 저렴하게 하나 주셔서 얘도 하나 데리고 오고, 그리고 요즘 엄청 핫한 시클라멘, 얘도 하나 데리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삭소롬도 하나 데리고 왔네요. 칼란디바. 미색꽃이 피는 아이가 하나 있는데 그 아이 보니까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주황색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 꽃기린. 저에게 빨간 꽃기린이 하나 있는데 이 아이는 잎이 조금 크고 꽃도 조금 큰 아이더라고요. 색깔도 노랗고 이 아이도 예뻐서 하나 데리고 오고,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환타지아. 앞전에 노란 환타지아 보셨죠? 근데 이거는 또 색상이 또 조금 달라요. 우리 아저씨가 첫눈에 반해서 <laughs> 이거부터 하라고. 그래서 이 아이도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아우, 꽃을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저에게 주는 명절 선물로 화원에서 예쁜 꽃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예쁘게 분갈이해서 잘 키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